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어제 이어서 하박국 일 장 십이 절부터 이 장 일 절을 본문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 말씀대로 하박국은 가면 갈수록 더 부패하고 타락해가는 자신의 동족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백성들이 이렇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고 가면 갈수록 더 악해질 것인가. 하박국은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 앞에 탄원하며 호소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에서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으로 바다의 어족 같게 하시며 주권자 없는 곤충 같게 하시나이까. 십오 절 말씀에 그가 낚시로 모두 취하여 그물로 잡으며 초망으로 모으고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십육 절에 그물에 제사하며 초망 앞에 분향하니 이는 그것을 힘입어 소득이 풍부하고 식물이 풍성케 됨이니이다. 이 모습은 하박국의 눈에 보이기에 자신의 동족들의 모습이 이렇고 또 앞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실 바벨론의 군대가 이렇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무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자신의 동족들을 바라보면서 하박국은 이렇게 탄식하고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박국의 이런 탄식과 호소는 인간의 절망으로 끝나지 않고, 이어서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선지자가 가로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자시여 주께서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를 두셨나이다. 반석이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를 세우셨나이다. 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시며 악을 차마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차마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궤휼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되 잠잠하시나이까 라고 그 하박국 선지자는 물론 지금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동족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때로는 실망도 되고 하나님 앞에 탄원하며 호소하기도 했지만, 그러나 그는 다윗처럼 하나님의 속성과 하나님의 본질을 믿었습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자시여, 주께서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다 라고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자신의 동족들을 보살피실 것을 그는 믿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근저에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줄 알 때 우리의 기도에 힘이 있고 우리의 믿음의 뿌리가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 아브라함이 그랬고 야곱이 그랬고 이삭이 그랬고 모세가 그랬고 엘리야가 그랬고 그리고 다윗이 그랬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은 언제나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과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에 대한 견고한 신뢰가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을 바로 아는 지식에 근거한 힘 있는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열심히 성경을 읽어야 되고 열심히 성경을 묵상함으로써 하나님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면서 마치고 있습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기다리고 바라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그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현상들을 바라보면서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탄원도 하고 호소도 했지만 자신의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것을 기다리고 또 기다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우리들은요, 현실만 바라보고 우리의 눈앞에서 일어나는 현실만 바라보고 낙심하거나 또는 우리가 스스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기다리는 것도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실 것을 믿는 사람들은 잠잠히 기다릴 것입니다. 잠잠히 기다리는 그 믿음, 하나님을 신뢰하는 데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기도를 했습니까? 그리고 아직도 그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고 믿습니까? 우리는 기다려야 됩니다. 언제까지 기다릴까요? 하나님의 때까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시는 때가 바로 응답의 때인 것입니다. 잠잠히 기다림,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믿음입니다. 잠잠히 기다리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박국 선지자는 눈앞에 펼쳐지는 여러 가지 현상들, 자신의 동족들의 무지함을 바라보면서 일시적으로 그가 하나님 앞에 탄원하고 호소하기는 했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그가 잠잠히 기다렸던 것을 우리가 오늘 공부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잘 알기를 원합니다. 기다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신뢰하고 기다리는 믿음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